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엔 중고차 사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저는 중고차 단 한 분의 고객, 단 한 대의 차를 위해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맛깔스러운 중고차 맛집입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고요. 수원역 바로 뒤에 수원역에서 직선거리로 팔백 미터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저희 매장은 지상 육 층, 지하 사 층, 초대형 종합 쇼핑몰, 중고차 쇼핑몰입니다. 지상 육 층, 지하 사 층, 총 십 층 규모의 중고차 대단위 전국 단일 최고의 만 삼천 대가 넘는 차가 준비되어 있는 중고차 종합 쇼핑몰 우리들모터스 소속입니다. 오늘도 가지고 나온 차는 바로 가게 경계도 없고 다목적 기능, 연비 좋고 색깔도 좋고 최신형 마크까지 달고 나온 바로 더 뉴레이를 가지고 더 뉴레이고요. 프레스티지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다 그러면 레이에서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더 이상 높은 등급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아직 일 년도 안 된 차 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입니다. 아직 일 년도 되지 않는 레이 만 천 킬로미터의 검정색 무사고 프레스티지. 영업일이랄지 이런 것도 순수 자가용의 일 인 소유, 그리고 완전 무사고 무칠 무빵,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실험, 이런 여러가지 편의사항이 가득 들어있는 레이를 가졌습니다. 더 뉴 레이인데요. 이 차, 이 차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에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볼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시면 이렇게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앞에 그릴부터 깨끗하죠. 그리고 마크도 새로운 기아 로고입니다. 정품입니다. 갖다 붙인 게 아니라 정품이고요. 앞에 범퍼도 깔끔합니다. 후측면 보겠습니다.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 앞뒤 네 개 다 새것 수준이고요. 엔진 미션 모든 거 다 아직 에이에스가 살아있습니다. 신차 에이에스 보증기 남아있기 때문에 소모품, 또 동력계통 어느 것이든지 다 에이에스가 해당됩니다. 앞에서 뒤에 봤을 때 흠집도 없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새 느낌, 새 차 그대로입니다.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광빨도 잘 뺐고 검정색의 이쁘고 귀여운 레이입니다. 뒷모습 보시면 트렁크도 깨끗하죠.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에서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전면 뒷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보신 것처럼 새 것입니다. 지금 천장 보시면 알겠지만 흠집 하나도 없고 이물질도 없습니다. 트렁크 판넬도 깨끗하죠. 바닥도 깨끗하죠. 그리고 양쪽 벽면도 정말 새 것 수준입니다. 특히 의자는 이제 육 대 사로 분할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짐을 활용한다 그러면 의자를 눕히면 됩니다. 차박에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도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의자를 눕히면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도 다양합니다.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고 마음껏 움직일 수가 있는 트렁크 공간, 참으로 좋은 기능입니다.
이제 운전석 조석 앞좌석인데요. 보는 것처럼 시트가 이제 투톤입니다. 회색 투톤이죠. 그래서 전부 다 새것 수준입니다. 만져봅시다 하기 때문에 안, 안 만져봐도 딱 보는 느낌입니다. 새것 수준, 새 것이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정부터 시트 바닥을 봤을 때 다 새 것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새 것이다 라고 인정하시면 되고요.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합니다. 물론 핸들 열선 기능이 되는 거, 되는 겁니다. 새 것입니다. 가죽 만져보면 알겠지만 새 것 느낌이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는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수, 바늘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디지털로 되어 있는 거고요. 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차량의 일 인 소유 만 천 킬로미터, 일 년도 되지 않는 만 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제 조수석에서 본 바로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 좋습니다. 네, 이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대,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흠집도 없죠. 센터 fascia 중심도 깨끗합니다. 시트는 아까 얘기했듯이 다 새것 느낌, 잔주름도 없이 깨끗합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바닥도 깨끗하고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실내가 이렇게 넓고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깜찍한 레이 공간입니다. 이제 조수석에서 봤을 때입니다. 레이의 특징은 바로 가운데 B pillar, 기둥이 없죠. 기둥이 없어서 문을 열고 문을 열고 문을 열면 이렇게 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사람도 타고 내리기도 좋고, 특히 가운데 뒷좌석 가운데 보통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온 게 없어서 그냥 일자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편하고요. 의자를 앞으로 눕히면 더 많은 공간에 더 많은 짐도 실을 수 있는 다목적 기능의 레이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하게 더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기능, 물론 후방 카메라 됩니다. 버튼 시동이 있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버튼 시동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앞뒤로 있습니다. 투 채널입니다. 열선 시트는 앞뒤로 있습니다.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버튼 시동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전면 유리 썬팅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습니다. 경차이기 때문에 투 채널이지만 이십사 시간 안 됩니다. 그냥 시동 킬 때만 됩니다. 경차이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는 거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그리고 보신 것처럼 후방 카메라도 화질 좋죠. 그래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앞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도 보셨죠? 그리고 접이식 미러 기능에 핸들 열선의 브이디씨 기능입니다. 핸들 열선 브이디씨 기능, 접이식 미러, 후방감이 있어서 모든 것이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 보시면 알겠지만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고 신차 에이에스가 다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동력계통, 소모품도 다 에이에스가 되는 거고요. 타이어 휠 손볼 것도 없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이 차는 아무리 신차급 이라 하더라도 성능을 맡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에서 확실하게 보증을 해드립니다. 물론 신차 에이에스가 남았다 하더라도 성능 점검에서 이에, 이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좋은 성능을 보셨는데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비대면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자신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차입니다. 비대면도 가능하고 시운전도 가능하고 직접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만져보시고 시운전하시고 결정하시고 그 자리에서 마음에 들면 결제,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이 차에 그러면 어떻게 구입해야 되고 방법은 뭐고 절차는 뭐고 뭘 준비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이십, 십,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 뉴 레이를 보셨습니다. 바로 프레스티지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 년도 되지 않은 새로운 로고가 새겨져 있는 더 뉴 레이 일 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사고, 무빵, 무칠, 만 천 킬로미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만 천 킬로미터 아직 신차 느낌 그대로 모든 에이에스 다 살아있습니다. 소모품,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동력 계통 다 에이에스가 해당되는 차. 이렇게 좋은 차, 검정색 일 인 소유, 이천이십일 년 일, 일 년도 되지 않은 차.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